1990년대와 2000년대 유럽 각국을 이끌었던 정상들이 세계 지식포럼에 모였습니다.
유럽의 경제 위기를 내다보지 못한 각국 정상들은 지금의 상황을 어떻게 보고 있을까요? 아쉽게도 처절한 자기반성은 엿보이지 않았습니다. 이건율 기자입니다.
유럽 경제의 우등생인 독일과 네덜란드, 핀란드, 열등생으로 추락한 스페인과 아일랜드의 전직 정상들이 만났습니다. 유로화의 산파 역할을 했던 이들은 유로화 출범 과정에서의 잘못이 경제 위기를 불렀다고 인정했습니다.
We should have been able to think in opposite, first convergence and then door open for a common currency.
통화 정책은 유럽 중앙은행이, 재정 정책은 각국 정부가 맡으면서 경제 운용이 어려워진 현실을 지적한 겁니다. 하지만 경제 위기를 누가 키웠는지에 대한 진지한 자기 반성은 엿보이지 않았습니다. 스페인은 국가 신용등급이 투기 등급 직전으로 추락했지만 전 총리는 자국을 옹호했습니다.
We have problems, some problems of liquidity, but not in terms of solvency. This is very, very important because it's a mark.
독일과 프랑스에 책임을 넘기는 정상들도 많았습니다. 유럽 국가들은 유로화 출범 전에 재정적자 규모를 국내 총생산의 3%로 묶기로 했지만 독일과 프랑스는 이 규정을 어겨 나쁜 선례를 남겼다는 겁니다.
That notably big member states like Germany and France simply ignored these rules in 2003, 2004, without any penalty, and by doing so,
유럽의 전직 정상들은 공동통화인 유로화를 포기해선 안 된다는 데 동의했습니다. 지금은 이웃이 마음에 안 들더라도 뭉쳐야 산다는 겁니다. MBN 뉴스 이권열입니다.